이어폰을 착용하시면 더욱 실감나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. 제가 군대에 있을 때 후임병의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전 강원도 고성과 속초에서 군생활을 했습니다. 22사단 땡땡연대 지역이죠. 제가 전역 대기를 64일째 남기던 날 저희 소대, 저희 분대에 신병이 들어왔습니다. 대구에서 왔더군요. 같은 동네, 같은 학교 출신의 그런 후임이었죠. 그래서 그런지 반갑고 좋아서 조금 과하게 잘해줬습니다. 괴롭힌 건 절대 아니고요. 그런데 이 녀석이 조금 이상했습니다. 다른 건 다 괜찮은데 다른 사람이 자기 오른손을 만지는 걸 미친 듯이 싫어하더군요. 강제로 잡으면 비명소리까지 낼 정도였습니다. 그것 빼고는 다 괜찮은지라 후임들에게 오른손 만지는 건 자제시키고 평범한 하루하루가 지나갔습니다. 그리고 한 달이 지났을 때 그 녀석도 외곽 근무를 서기 시작했죠. 전 그 당시 분대장을 떼고 저녁 대기 중 근무 인원이 안 나와 외곽 근무 땜빵을 서기 시작했습니다. 그날은 그 녀석이 처음 근무를 서는 날이었죠. 전 그 녀석을 데리고 공포탄을 수령하고 대공근무지로 갔습니다. 대공근무지 뒤쪽은 높은 산이 있고 앞쪽은 또 산입니다. 완전히 산으로 둘러싸여 있다고 해도 무방하죠. 그리고 뒤쪽 철책으로는 가끔 밤에 이상한 소리가 들리곤 합니다. 발자국 소리라던가 애기 웃음소리, 뭐 군대 근무지라면 한 번쯤은 들린다는 그런 소리 말이죠. 전 한 번도 들어본 적 없지만 어쨌든 그날도 어두운 근무지에서 그 녀석과 노가리를 까고 있었죠. 그런데 조용하던 녀석이 갑자기 이상한 소리를 했습니다. 저기 김병장님.
어, 왜 그러는데?
저기 혹시 귀신 믿으십니까?
어? 귀신? 야, 내가 이 대공소초에서 있었던 무서운 이야기 해줄까?
아닙니다. 됐습니다. 그리고 한 10분간 서로 조용히 있었습니다. 그리고 그 녀석이 심각한 얼굴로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. 저기 김병장님, 혹시 3년 전쯤에 할아버지께서 돌아가시지 않으셨습니까? 순간 온몸이 오싹하더군요. 저희 할아버지께서 제가 입대하기 1년 전에 돌아가셨거든요. 이 사실은 저희 소대장도 모르는 사실이고요. 순간 웃는 얼굴로 녀석에게 말했습니다.
아니, 할아버지 살아계신데?
그러자 그 녀석이 고개를 갸우뚱거리더군요.
근데 할아버지는 왜?
아닙니다. 그리고 솔직히 굉장히 섬뜩했지만 그냥 넘어가 버렸습니다. 그날 이후 그 녀석은 매일 근무를 나갔고 근무를 나갈 때마다 다른 선임들에게 그 선임의 주위에서 최근에 죽은 사람들을 신기하게 알고 있었습니다. 정말 신기하더군요. 그 녀석 생활기록부를 봤을 땐 부모님이 무당도 아니고 집안에 그런 내력을 가진 사람은 아무도 없었고요. 제가 휴일에 그 녀석을 불러서 조용히 물어봤습니다.
야, 네 소문에 귀신 본다고 하던데 진짜가?
녀석은 침묵했습니다.
야, 괜찮다. 얘기해봐라.
저 사실은 제가 오른손 절대 못 건드리게 했지 않습니까?
어, 니 그랬지?
저 사실은 오른팔에 누가 손을 잡고 있습니다.
어? 어? 누가?
그게 그 녀석의 말로는 자기가 군대 오기 전에 좀 놀았던 놈이랍니다. 동거하던 여자도 한 명 있었고요. 그 녀석은 그 여자를 그냥 가지고 놀 만큼 놀다 버릴 생각으로 만나고 있었고요. 그런데 그 녀석이 다른 여자를 만나면서 그 여자를 차버렸다고 하더군요. 그 충격으로 여자는 술로 하루하루를 보내다 어느 날 무단횡단을 하다가 사고가 나서 그 자리에서 사망하고 말았습니다. 그 여자가 죽었다는 연락을 받은 다음 날부터 날마다 꿈에 그녀가 나타나서 자기 앞에서 하염없이 눈물만 흘리고 있답니다. 그래서 그녀에게 울지 마라. 내가 잘못했다. 다음 생에 만나면 내가 함께 할게. 라고 말하자 그 여자의 눈에서 피눈물이 나면서
이젠 늦었어. 나 혼자서는 절대 못 가.
라는 말과 함께 자기 팔을 꼭 잡더랍니다. 그리곤 꿈에서 깨어났죠. 그런데 꿈에서 깨어났을 때 굉장히 놀랬다고 합니다. 그녀가 여전히 자신의 팔을 꽉 잡고 있었다고 하더군요. 그날 이후 유명한 무당도 찾아가 보고 기수련하는 사람들도 찾아가 봤는데 도저히 그 여잔 뗄 수가 없었다고 했습니다. 그러다 영장이 나와서 군대를 오게 됐고요. 그 녀석 말로는 지금도 그녀가 옆에서 계속 얘기를 한다고 하더군요.
오늘은 누구 얘기해줄까? 저 사람 할아버지 있잖아. 몇 년 전에 죽었다. 저 사람.
자꾸 옆에서 그 여자가 자기 선임들의 죽은 친척들의 이야기를 한다고 하더군요. 그리고 자기가 오른손을 다른 사람에게 건들려고 하면 그녀가 비명을 지르며
손 잡으면 저 새끼 죽일 거다. 손 잡으면 저 새끼 죽일 거다.
라고 한다고 하더군요. 그래서 다른 사람이 자기 오른손을 못 잡게 한 거랍니다. 그 소리 듣고 정말 무서웠습니다. 그리고 전 3월 초에 전역했죠. 그런데 전역하면서도 그 녀석이 신경 쓰이더군요. 그래서 후임 분대장들에게 모든 이야기를 해준 뒤 잘 지켜보라고 이야기를 해놓고 전역을 했습니다. 그리고 대학생활을 하면서 그 녀석의 소식도 굉장히 궁금했고 안부를 물을 겸 전화를 걸었습니다. 그리고 놀라운 이야기를 듣게 되었죠. 그 녀석은 제가 전역하고 한 달쯤 지났을 때 밤에 혼자 몰래 일어나서 화장실에서 커터칼로 오른쪽 손목을 그어버렸다고 하더군요. 다행히 불침번이 빨리 발견하는 바람에 병원에 후송돼서 살았다고 했습니다. 그것 때문에 한 달간 상급 부대에서 조사가 들어오고 난리도 아니었답니다. 그리고 그 녀석은 정신 이상으로 의가사 판정이 날지도 모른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 문득 저에게 모든 걸 털어놓고 마지막에 했던 말이 생각이 나더군요. 저는 그래도 괜찮습니다. 저 때문에 이렇게 된 거니까 마지막에 제가 죽을 때 같이 가줘야죠 뭐.